전한길 씨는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인권 유린 등을 알리겠다며 미국으로 건너가 현지에서 유튜브 방송을 계속해왔습니다. 전 씨는 지난 국민의힘 전당대회에서 존재감을 과시한 데 이어 대구시장 후보로 이진숙 방통위원장을 꼽으며 내년 지방선거까지 영향력을 뽐내고 있는데요. 이번엔 자신에게 공천 청탁이 이어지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자신을 보수 유튜버라 소개하는 전한길 씨. 그는 최근 미국으로 건너가 유튜브 방송을 이어가며 윤석열 전 대통령의 인권 문제를 국제적으로 알리겠다고 주장했습니다. 전 씨는 국민의힘 전당대회에서 장동혁 대표의 당선을 계기로 자신의 정치적 영향력을 과시하기 시작했습니다. 나아가 차기 대구시장 후보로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을 직접 지목하며 마치 공천권을 쥔 듯한 발언을 이어갔습니다. 그는 공천 청탁 전화가 벌써 들어온다며 장 대표와의 친분을 내세웠습니다. 그러나 직접 개입은 하지 않겠다면서도 유튜브 구독자가 매일 10,000명씩 늘고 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이들이 당원으로 가입하면 원하는 사람을 공천할 수 있다는 주장까지 덧붙였습니다. 민주당은 즉각 반발했습니다. 비선 실세냐며 극우 유튜버에게 당 운영의 키를 맡기는 정당의 미래는 없다고 날을 세운 것입니다. 부정선거 음모론을 퍼뜨리던 인물이 이제는 공천권까지 거론한다는 비판이 이어졌습니다. 장동혁 대표는 당회에서 의병처럼 활동하는 게 가장 잘 맞는 역할이라며 선을 그었지만 전한길 씨를 둘러싼 논란은 앞으로도 쉽게 가라앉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과연 유튜버 전한길 씨의 발언은 단순한 과시일까요? 아니면 실제 정치적 영향력의 신호일까요? 더 많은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화면을 두 번 클릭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한길 씨가 대구시장감이라고 언급한 이진숙 방통위원장은 그동안 정치적 욕망을 위해 방통위원장 자리를 이용한다는 비판을 받아왔는데요. 급기야 대통령실 우상호 정무수석이 직을 내려놓으라며 공개 경고를 보냈습니다.
대구시장 출마설이 제기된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을 둘러싼 논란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대통령실 우상호 정무수석이 공개적으로 사퇴를 요구했기 때문입니다. 우 수석은 한 민영방송 대담에서 이 위원장이 국무회의에서 시키지도 않은 발언을 해 뉴스를 만들고 직위를 정치적으로 이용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정치적 출마 의사가 있다면 직을 내려놓는 것이 맞다고 강하게 경고했습니다. 또한 방송삼법을 둘러싼 논란과 관련해 과거 정치권이 방송사 사장을 100% 임명했지만 개정안 이후 대통령의 영향력은 10% 수준으로 줄었다며 이 위원장이 주장하는 방송 장악론은 설득력이 떨어진다고 반박했습니다. 이진숙 위원장은 그동안 방통위원장 신분으로 보수 유튜브에 출연해 정치적 발언을 이어왔습니다. 민주당을 향해 극단적 표현을 사용하기도 했고 국무원 정치적 중립 의무 위반으로 감사원의 주의 처분을 받은 바 있습니다. 대전 MBC 사장 시절에는 법인카드 유용 혐의로 수사를 받기도 했습니다. 대통령실이 직권 면직을 검토하는 가운데 공개적인 사퇴 요구까지 나온 상황.
이 위원장은 SNS를 통해 임기가 법적으로 보장된 자리를 정치적으로 해석하는 것은 잘못이라고 반박했습니다. 과연 이진숙 위원장의 거취는 어떻게 될까요? 정치적 욕망과 공적직위 사이 그 균형점은 어디에 있을까요? 더 많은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화면을 두 번 클릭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난달 국토교통부를 압수수색한 특검이 청구했던 영장 내용을 MBC가 확보해 분석했는데요. 윤석열 전 대통령이 대통령으로 당선된 지 불과 19일 만에 국토부가 김건희 씨 일가의 땅이 있는 강상면 쪽으로의 노선 변경에 착수했던 것으로 조사.
서울 양평 고속도로 노선 변경 의혹에 대한 보도입니다. 특검의 압수수색 영장에 따르면 윤석열 전 대통령이 당선된 지 불과 19날 만에 국토교통부가 김건희 씨 일가의 땅이 있는 강상면 쪽으로 노선 변경에 착수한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2022년 3월 29일 국토부 도로정책과 팀장과 두 용역업체 관계자들이 회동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국토부 팀장은 양평군 양서면이 아닌 강상면을 종점으로 하는 노선을 최적의 안으로 제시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그 대가로 용역 수행의 편의를 제공하겠다는 취지였습니다. 용역업체들은 이를 받아들였고 내부 지시를 내려 강상면 노선이 더 우수하다는 결과를 도출하도록 했습니다. 계약을 맺은 지 불과 열이틀 만에 기존 노선과 전혀 다른 김건희 씨 일가의 땅과 맞닿은 강상면 노선이 제시된 겁니다. 윤석열 정부가 출범하기도 전 당선 직후부터 국토부가 왜 이렇게 빠르게 움직였는지 의문이 커지고 있습니다. 당시 정권 인수위나 여당 내부에서 영향력이 행사된 것은 아니었는지 배후가 누구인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과연 단순한 행정 결정이었을까요? 아니면 권력과 이해관계가 맞물린 또 다른 이야기일까요? 더 깊은 진실이 궁금하시다면 화면을 두 번 클릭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난달
통일교 한학자 총재도 불법 정치자금을 전달하라고 지시하지 않았다는 메시지를 냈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 JTBC가 취재한 정황과는 다릅니다. 앞서 보신 대로 권성동 의원의 금일봉을 한 총재가 줬다는 문자가 나왔고 통일교 전 본부장과 총재 비서실장 모두 총재의 지시와 윤허가 있어.
통일교 한학자 총재가 불법 정치자금 지시 의혹을 전면 부인했습니다. 그러나 내부 증언과 정황은 상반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 총재는 영상 메시지를 통해 자신이 불법 정치적 청탁이나 금전 거래를 지시한 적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교단 핵심 인사들의 진술은 다릅니다. 권성동 의원에게 건네진 금일봉 역시 총재의 지시와 윤허가 있었다는 증언이 확보된 겁니다. 윤영호 전 세계본부장은 건진법사에게 김건희 씨 선물을 전달한 사실을 밝히며 지금까지 총재에게 보고한 일일 보고서만 5천 건에 달한다고 말했습니다. 매일 아침 7시 총재에게 직접 모든 현안을 보고해왔다는 겁니다. 실제로 확보된 보고서 가운데 특별보고에는 권성동 의원의 이름이 5차례 등장했습니다. 권 의원 관련 미팅이 있을 때마다 사전에 보고된 정황도 포착됐습니다. 특검은 이 같은 증언과 자료를 근거로 교단 차원의 지시가 있었던 것으로 보고 있으며 결국 정점인 한학자 총재에 대한 소환 조사도 불가피하다는 입장입니다. 총재의 부인과 핵심 측근들의 진술이 정면으로 엇갈리는 상황. 과연 진실은 어디에 있는 걸까요? 더 깊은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화면을 두 번 클릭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통일교
이렇게 한미일대 북중러의 대결 구도가 다시 뚜렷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한국과 미국의 동맹 관계를 이간질하는 양국 극우 진영의 왜곡이 도를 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오해라고 밝힌 이후에도 계속 가짜뉴스를 퍼뜨리고 있는데요. 다음 달 초 미국 극우 인사들이 다시 한국을 찾아 국내 단체 행사에 참석할 예정이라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한미일 대 북중러의 대립 구도가 선명해지는 가운데 한국과 미국의 동맹을 흔들려는 극우 진영의 왜곡과 음모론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직접 오해라고 해명했음에도 불구하고 보수 진영 인사들은 한국 정부를 공격하는 주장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정상회담 직후 뉴트 깅리치 전 미 하원의장은 통일교 소유 매체인 워싱턴 타임스에 한국 정부가 종교와 정치 자유를 억압한다는 글을 기고했습니다. 이어 보수 논객 고든 창도 의회 매체에 반미적 음모론을 퍼뜨렸습니다. 이 과정에서 미국 내 주요 회담이 무산된 배경에도 억지 해석이 붙으며 주미 대사관은 사실 무근이라며 반박문을 내야 했습니다. 한국계 상원의원 앤디 김 역시 근거 없는 주장일 뿐이라며 즉각 반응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반박에도 불구하고 극우 진영의 여론전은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다음 달 초 극우 인사들이 대거 참여하는 한 단체 행사가 열릴 예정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의 측근 스티브 배넌과 가까운 인물들, 백인 우월주의 성향 인사, 그리고 젊은 보수 활동가들이 한자리에 모입니다. 심지어 초등학생에게까지 값싼 입장권을 판매하며 영향력을 확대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어 전한길 씨 등 한국 극우 유튜버들도 미국을 방문할 계획이어서 한미 극우 진영 간 연대 움직임은 점점 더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과연 이들의 연대가 단순한 집회 수준에 머물 것인지 아니면 한미 동맹의 실질적 파장을 미칠 새로운 변수로 작용할 것인지 주목됩니다. 더 많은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화면을 두 번 클릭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